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오늘 하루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직장생활 하면서 월급 삼백만 원을 받는 게 굉장히 힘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한국 사회에서 월급의 삼백만 원 받는 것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현실적인 생계와 뭐 심리적인 기준이 동시에 얽힌 뭔가 상징적인 금액인 것 같아요. 과거에 삼백만 원을 벌었다면 정말 돈을 그래도 괜찮게 번다 이렇게 어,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을 정도로 큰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지금 이천이십오 년 자료를 가져왔는데 그 기준 통계청 자료를 보면은 한국의 월평균 근로소득이 한 삼백오십에서 삼백육십만 원 수준인데, 이 삼백만 원이 평균보다 약간 낮긴 하지만 생활 가능한 최소 기준처럼 여겨지고요. 근데 현실이 생각보다 가혹합니다. 이제 사 인 가족 기준에 최소 생활비가 이미 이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칠십만 원 이상이라고 하고, 월세 또는 전세대출, 원리금 상환, 공과금, 교통비 등을 강하-, 감안한다면 손해에 남는 돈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삼백만 원이라는 게 심리적인 기준점이기도 하고 생계의 어떤 한계선이 동시에 되는 것이죠. 월급을 받는 순간 가장 먼저 직면하는 압박은 생활비입니다. 주거비만 해도 수도권 원룸 기준이 이제 월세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사이이고, 전세자금 대출의 어떤 원리금이 삼에서 오십만 원이라고 하면 월세가 이렇게 나가는 것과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이렇게 나가는 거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 가족이 또 있는 경우에는 월세와 관리비나 뭐 공과금을 다 합치면은 백만 원 이상이 소비될 수밖에 없고요. 식비 또한 뭐 일 인 기준 월평균 한 사에서 오십만 원이라고 하는데 뭐 이것도 더 줄일 수도 있지만 삼, 사인 가족 기준으로 보면 팔십에서 백이십만 원 혹은 더 많이 나갈 수도 있는 것이고, 교통비는 출퇴근만 해도 뭐 그냥 요즘에 이제 좋은 교통카드가 있어서 이제 오만 원대, 육만 원대 해결 가능하지만 차량으로 이제 출퇴근을 한다 그러면 십에서 한 이십만 원 정도를 나가는 거고, 이렇게 장거리 통근이나 차량 유지비를 포함했을 때 뭐 이삼십만 원에 달하는 거죠. 여기에 또 사 대 보험이나 소득세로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 추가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실제 손에 남는 금액은 뭐 한 삼백만 원을 받는다고 해도 계약을 그렇게 하더라도 이백오십만 원 내외로 월급을 받게 되는 것이죠. 또 단순 계산으로만 보면은 생활비 대부분이 월급을 소진하고 삼백만 원을 받는다는 것이 최소한의 생활을 간신히 유지할 수 있는 수준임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실질적인 구매력이 점점 감소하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뭐 연평균 상승률이 이에서 삼 퍼센트대였지만 임금 상승률이 한 일에서 이 퍼센트 수준에 머물고 있어서 같은 삼백만 원으로 과거와 같은 생활의 수준을 유지하려면 최소 삼백이십에서 삼백삼십만 원이 필요한 것이죠. 이게 생활 수준을 유지하려는 압박과 금전적인 스트레스가 심리적인 부담으로 이어지고 미래 불안, 즉 질병이나 실직 등 비상 상황에 대비할 여력이 없다는 것이 현실이고, 친구나 동료나 에스엔에스를 통해 체감하는 상대적인 박탈감이나 그리고 뭐 여행이나 취미나 여가 활동 등 자율적 선택에 제한은 월급 삼백만 원의 심리적인 무게를 더욱 크게 만듭니다. 이 금액은 단순히 생활을 유지하는 수준에 그치지 않고요. 동시에 미래 투자와 성장 기회를 제한한다는 점에서 역설적인 의미를 가-, 갖는 것이죠. 학원이나 자기개발이나 자격증 투자에 돈을 쓰기가 어렵고요. 경력 성장 기회가 제한되고 주식이나 펀드 등 금융자산 투자도 불가해서 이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상실하고 있고, 또한 대출 상환과 생활비, 주거비 부담이 대부분을 차지하면서 돈을 굴리는 능력 자체가 제한되고 결과적으로 삼백만 원은 살기 위해 필요한 최소 금액인데 성장하기 어려운 최대 금액이라는 아이러니한 현실을 드러냅니다. 즉 월급의 삼백만 원은 단순한 생계 수준을 나타내는 수치가 아니라 현대사회, 현대 한국 사회에서 평균적인 근로자가 직면하는 구조적인 제약과 기회비용과 유동성과 성장의 한계를 동시에 보여주는 상징적인 지표이고, 이를 받는 사람은 생활과 미래 또 심리적인 안정 사이에서 끊임없는 균형을 고민해야 하는 현실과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월급의 삼백만 원을 받기가 어려운 이유를 생각해보면 단순히 낮은 임금 때문이 아닙니다. 이렇게 생활비와 세금, 주거비 등 필수 지출의 압박과 실질 구매력 감소와 물가 상승, 또 미래 불안과 선택의 제한, 그리고 성장 기회와 복리 투자가 불가능한 점, 여러 구조적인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인데 이 금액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현실적인 한계를 나타내고 있고요. 청년과 초임 근로자가 직면하는 뭔가 산업별, 직군별 격차를 보면 노동시장 구조와 기업, 경제 환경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왜 삼백만 원이라는 월급이 개인에게 충분하지 않고 부담이 되는지를 설명하는 핵심적인 지표 역할을 하고요. 한국에서 월급 삼백만 원을 받는 것은 단순히 개인의 능력이나 노력의 문제뿐만 아니라 이렇게 경제적인 요인, 뭔가 구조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어서 쉽지 않은 것이죠. 먼저 노동시장 구조를 보면은 현, 한국 근로자는 정규직과 비정규직으로 크게 나뉘는데 이 격차가 초임 수준에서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정규직 초임은 평균 삼백이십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로 장기 근속과 승진에 따라서 상승 가능성이 있지만 비정규직은 계약직이 이제 초임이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수준에 불과하고요. 승진이나 임금 상승 기회가 제한적입니다. 실제로 전체 근로자 중 비정규직 비율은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에 달하고 이분들을 포함하면 절반 이상이 월급 삼백만 원이라는 기준 이하에 머무르거나 단기적으로 도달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또 산업별 임금 차이도 상당합니다. 아이티나 금융이나 공기업 등 일부 산업의 초임부터 월 삼백만 원 이상은 가능한데 제조업이나 서비스업이나 자영업 등 대부분의 산업에서는 이백만 원부터 이백팔십만 원 수준에서 시작하고 스타트업 초기 연봉은 뭐 백팔십에서 이백오십만 원 혹은 월급을 못 받는 경우도 있는 것이죠. 이처럼 산업의 구조 자체가 특정 계층에게만 유리할 수밖에 없고요. 대다수 근로자가 낮은 임금 구조에서 출발합니다. 연령별 임금 곡선 역시 초임 이십 대 근로자가 평균 이백이십에서 이백육십만 원 수준으로 삼십 대 중반에 이르러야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고, 장기 경력자만이 한 사백만 원 이상의 임금을 기대할 수가 있어서 청년 초임 근로자가 삼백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경력과 직무 경로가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는 것이죠. 또 기업 규모에 따라서도 월급 삼백만 원 달성 가능성은 크게 달라집니다. 대기업 초임 기준이 이렇게 삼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수준이라고 했을 때 사 대 보험과 퇴직금과 복지 혜택까지 포함하면 체감임금이 더 높아지고요. 승진 구조도 명확해서 장기적으로 삼백만 원 이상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반면에 중소기업은 뭐 초임 이백에서 이백칠십만 원 수준으로 복지와 보너스와 상여금이 제한적이고 승진과 임금 인상폭도 작아서 장기적으로 삼백만 원에 도달하는 것도 불확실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삼백만 원이라는 월급은 현실적으로 대기업, 공기업 중심의 기준이 되고 있고 대부분의 중소기업에서 근로하는 사람들의 생활 수준을 유지하기에도 부족한 금액으로 작용합니다. 노동시간과 잔업 문제도 큰 영향을 미치는데 법적인 근로시간은 사십 시간인데 실제 근로자는 잔업을 포함해서 월 사십오에서 오십 시간을 일하는 경우가 많고 잔업 수당을 포함해야지 삼백만 원에 도달하는 경우가 상당해요. 그런데 장시간 근로를 감안하면 실제 시급은 낮아지고 월급 삼백만 원을 달성하기 위해 추가 노동을 해야 하는 뭔가 이런 압박이 존재하는데 청년, 초임 근로자의 현실은 더욱 가혹한데 대학 졸업 후에 직장에서 삼백만 원을 받으려 하면 학벌이나 전공이나 자격증 또 지역차, 수도권이나 지방 또 서울 안에 있는 이런 기업 규모와 산업군 등 여러 조건이 맞아야 되고 많은 경우 원하는 수준의 월급을 받기 위해서 이직을 하고 경험을 축적하고 스킬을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있죠. 하지만 경쟁률과 경제 구조상 동시에 삼에서 오 년간 안정적으로 삼백만 원 이상의 월급을 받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경제 성장률과 임금 증가 속도 또한 문제를 복잡하게 만드는데 한국 경제가 최근 저성장 국면에 진입을 해서 지디피 성장률이 이 퍼센트 내외에 머물고 있고 평균 임금 상승률은 일에서 이 퍼센트 수준이고 물가 상승률이 이에서 삼 퍼센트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어요. 이게 실질 임금이 제자리 걸음이고 감소하면서 삼백만 원이라는 장벽은 상대적으로 더 높아지고 달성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것이죠. 즉 생활비, 주거비, 또 세금, 사회보, 사회보험 부담 이런 필수 지출과 실질 구매력이 감소하고 미래 불안과 선택의 제한과 장시간 노동, 또 산업과 기업 구조에 따른 임금 격차, 청년 초임 근로자의 스펙과 경험의 한계, 저성장 경제 속에서 임금 정체가 모두 결합해서 이렇게 삼백만 원이라는 금액을 단순한 임금 목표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달성하기 좀 어려운 한계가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한계는 개인의 능력 부족이 아니라 시스템의 어떤 문제라고도 생각을 하고 어쨌거나 노동시장과 산업구조나 기업 규모나 경제성장률과 임금체계의 총체적인 역-, 영향을 이해해야만 청년 근로자가 왜 월급 삼백만 원을 받기 어려운지, 그리고 그 금액이 왜 현대 한국 사회에 의미 있는 또 심리적인 경제적 기준점으로 작용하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구조적인 요인을 감안하면 삼백만 원이 단순한 임금 수준을 넘어서 생활 유지와 미래 성장, 또 선택의 자유와 심리적인 안정에서 안정 사이에서 근로자가 매일 맞닥뜨리는 현실적인 장벽이기도 하고요. 한국 경제의 노동시장 시스템의 한계와 특성을 뭐 동시에 보여주는 지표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에서 이렇게 월급 삼백만 원에 달성하는 것이 단순한 숫자라기보다는 개인적인 요인과 구조적인 한계가 맞물려서 이렇게 형성된다는 것이고, 이렇게 학벌은 초임 임금과 기업 내 배치나 승진 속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또 미치고 있어서 상위권 대학 출신도 초기 연봉 삼백만 원을 넘는 것이 좀 쉽지가 않아졌고, 또 중하위권 대학 출신도 이백이십에서 이백오십만 원 수준에서 시작을 한, 하는 것이죠. 자격증이나 뭐 기술 역량이나 특히 회계, 아이티 금융 등 전문 분야 자격증을 보유하는 여부가 초임 연봉 가산과 시장가치 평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또 인턴 경험과 프로젝트 참여하는 경력 초기 경험도 임금 수준을 좌우해서 이렇게 삼백만 원 달성 시점을 늦출 수가 있다는 걸 생각해 봤습니다. 또 협상력 또한 중요한 변수이기도 하죠. 신입사원의 경우는 뭐 그냥 협상 여지가 거의 없어요. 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해도 그것도 높기, 높은 것이고, 경력직 전환하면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차이가 나고, 시장 가치를 인식하고 요구할 줄 아는 사람이 삼백만 원 이상을 달성하기가 수월한 거죠. 초기 직장과 직무 선택은 장기 월급 구조를 결정하는 또 다른 요인이기도 해서 중소기업에서 초임이 낮은데 경력 성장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 장기적으로는 삼백만 원 이상은 가능합니다. 또 초기 연봉이 높더라도 성장 제한적 직무 선택은 어, 장기 상승을 막겠죠. 이렇게 그냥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에서 계속 그 산업군에 있다 보면은 사실 월급이 올라가기가 어렵습니다. 기업 내 승진 구조가 임금 체계 역시 달성에 영향을 미쳐서 고정 연봉 중심이거나 일정 연차까지 이백오십에서 이백팔십만 원 수준에 머무르는 경우에 개인 능력만으로는 삼백만 원 달성이 어렵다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대부분의 직장인이 삼백만 원을 버는 게 정말 굉장히 힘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다들 이제 부업이나 뭐 새로운 투잡같이 이렇게 병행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내면서 삼백만 원 이상을 벌어가시는 분들도 꽤 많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열심히 돈들 잘 버시기를 바라겠고, 오늘 영상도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